레이저 제모가 수염 나는 거를 막아주기 위해 한다? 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. 저는 레이저 제모를 열 번 정도 했는데 이게 한 일주일 정도 면도를 안 한 건데 그냥 카메라로 보면 모르겠죠. 여러분 이거 의식 못하면은 여러분들은 깔끔하지 않은 거예요. 다들 고민이 있을 거예요. 밤 되면은 수염이 거뭇거뭇하게 올라오고 면도 계속 하다가 여기 붉은기 생기는 거. 솔직히 뭐 많은 남자들이 무심해서 이거 모를 수 있어요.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여자들은 전부 다 알아요. 코 밑에 불긋불긋한 거, 수염 다시 나가지고 거뭇거뭇한 거, 이게 굉장히 깨는 포인트예요. 그럼 면도를 아무리 깔끔하게 한다고 해도 질레트 도르코 그 protector가 요 불긋불긋한 것까지는 막아주지 못한다고. 그 거뭇거뭇 불긋불긋 자국이 남으면은 여자들이 좋아한다는 남친룩을 입어도 그 느낌이 안 살아요. 남친룩의 핵심이 뭐야? 깔끔하고 훈훈한 거잖아. 수염 자국부터가 그 깔끔하고 훈훈한 맛을 확 떨어뜨립니다. 그러니까 레이저 제모가 가져다 줄 수 있는 장점, 단점, 얼마나 아픈지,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를 싹 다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레이저 제모를 반드시 해야 되는 이유 첫 번째 들어갑니다. 레이저 제모가 수염 나는 거를 막아주기 위해 한다? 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. 핵심은 인중의 피부입니다. 레이저 제모를 이제 몇 번 해본 사람들은 인중 피부를 딱 만져보면 놀랄 거예요. 어, 인중 피부가 이렇게 부드러웠나? 잦은 면도로 인해 거칠어졌던 피부결이 건강하게 복원됩니다. 단순히 털만 없애는 게 아니라 이 울긋불긋한 기운을 싹 없애고 피부톤까지 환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게 바로 레이저 제모의 숨겨진 그러나 가장 큰 매력입니다. 여기서 반드시 해야 되는 두 번째 이유 들어갑니다. 인중에 뾰루지가 덜 납니다. 어? 너 지금 인중에 뽀록 나 있는데 이거라도 안 했으면 큰일 났다니까. 예전에는 인중이 훨씬 더 뾰루지가 많이 났었습니다. 레이저 제모를 하면 피부 뾰루지가 줄어드는 이유, 제일 먼저 털로 인한 모공 막힘이 감소합니다. 수염이 자라나는 과정에서 모공을 딱 막고 그 모공이 막혔으면 그 안에 노폐물들이 바깥으로 못 빠져나오는 거야. 그럼 그게 뭐가 돼요? 뾰루지가 되는 거지. 또 면도로 인한 자극을 줄여줍니다. 면도 과정에서 칼날이 피부를 미세하게 깎아냅니다. 그곳으로 이제 세균이 더 침투할 가능성이 높고 거기에 상처라도 나봐. 그럼 바로 뾰루지지. 거기에다 우리가 면도날 관리를 제대로 해요? 그냥 욕실에 던져두잖아요. 그럼 녹슨 면도칼이 피부에 대면 좋아 안 좋아? 안 좋지. 그런 면도 횟수를 획기적으로 줄여줄 수 있는 게 레이저 제모입니다. 마지막으로 외부 물질과 접촉을 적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코털에 먼지가 낑기면 코딱지가 되죠. 이 몸속으로 먼지가 들어가는 걸 코털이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반대로 인중은 뭐 막아줄 필요가 없는데 이 털이 솟아나 있어서 그 먼지를 붙잡고 있게 돼요. 그럼 뭐다? 피부랑 그 먼지가 더 오래 닿이게 된다. 그러면 뾰루지가 나는 거지. 이걸 확실히 줄일 수 있다. 마지막 장점. 사실 대부분 이 장점을 알고 처음에 시작하죠. 뭐? 면도를 적게 해도 된다. 어? 면도를 덜 해도 된다고요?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? 아쉽게도 영구제모를 해도 면도를 하긴 해줘야 됩니다. 저는 레이저 제모를 열 번 정도 했는데 아직도 드문드문 나긴 나요. 솜털처럼 얇게 얇게 나는 거지. 지금 제 상태 보이죠? 이게 한 일주일 정도 면도를 안 한 건데 그냥 카메라로 보면 모르겠죠.
저도 그냥 잘 몰라요. 갑자기 영구제모 욕구가 확 줄어든다고요? 예, 하루에 한 번 하는 것도 없어지고 이 거뭇거뭇 불긋불긋한 것도 없어지는데 이걸 안 한다고? 거기에다가 레이저 제모가 처음에만 돈이 비싸지 장기적으로는 면도날 값, shaving foam 값 줄어들고 내가 이거 몇 분 하는 거 줄여서 잠을 더 잘 수 있는데 이거 개꿀이거든. 초기에 투자합시다. 장점 오케이, 그만하면 되었다. 근데 종류가 많던데 그 중에 뭘로 가야 되느냐. 대표적으로 아포지, 젠틀맥스, 클라리티가 있습니다. 가격 순으로 말씀드리자면 클라리티가 제일 싸고 아포지, 젠틀맥스 순으로 비싸집니다. 물론 그 안에서도 다양한 기기 모델들이 있지만 경향이 그렇다는 거지. 결과적으로 젠틀맥스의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 모델이 제일 비쌉니다. 효과는 그래서 뭐가 제일 좋냐? 젠틀맥스가 제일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저 세 개를 다 받아봤는데 클라리티는 추천드리기가 조금 어려웠습니다. 왜? 나도 효과를 별로 못 봤거든. 근데 가격은 많이 싸요. 오 회 기준 십만 원 초반대로도 끊을 수 있습니다. 근데 효과가 나야 말이지. 물론 잘하는 데도 있겠지. 나는 못 봤어. 다음으로 아포지. 저는 효과를 충분히 느꼈어요. 어, 없어지더라고. 근데 인터넷에 간간히 봤을 때 효과를 못 봤다는 후기들이 있어서 선뜻 추천드리기는 조금 부담스럽다. 결론은 내가 충분히 비용적 여유가 있다. 그럼 젠틀맥스. 어, 난 조금이라도 싸면 좋겠다? 아포지. 근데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로 가더라도 오 회 기준 오십만 원 정도면 충분히 끊을 수 있어요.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거, 통증. 얼마나 아프냐. 레이저 제모의 느낌을 정확히 표현하자면 요 고무줄을 쫙 당겨서 얼굴에 팍 갖다 박는다. 단 고무줄을 뜨겁게 데운 상태로. 진짜 정확히 이 표현이 맞습니다. 요 오징어 굽는 냄새도 나고 따끔하고 뜨끈뜨끈하고 아주 기가 막힙니다. 특히 요 인중 쪽에 때릴 때는 아, 내가 진짜 모르던 비밀기지까지 다 볼 것 같아. 눈물이 그냥 줄줄 납니다. 그래서 뭐가 더 아프냐? 일단 클라리티가 제일 안 아픕니다. 그러니까 효과도 덜하겠지. 이론적으로 제일 아픈 건 젠틀맥스입니다. 왜? 가장 센 출력을 낼 수 있거든. 이 젠틀맥스와 아포지 둘 다 레이저를 푸슉 쏘면서 구운 다음에 바로 차가운 공기를 푸슉 쏴가지고 냉각시켜서 진정시키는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차이가 있다면 아포지는 공기를 쓰고 젠틀맥스는 가스를 씁니다. 그러면 안 아프고 쉽게 이뻐지려고 했어? 그게 어디 쉬운 줄 알아? 아, 단점이 왜 이렇게 많아. 더럽게 아프고 오 회 이상 가야 되는 시간도 잡아먹고 돈도 비싸네. 근데 그 모든 단점을 씹어먹을 장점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. 요 수염 자국만 없어져도 귀티가 잘 흐릅니다. 진짜 깔끔함이 차원이 다르다고. 면도할 시간에 오 분 더 잘 수 있는 건 덤이에요. 오늘도 기가 막힌 컨텐츠 들고 왔고 다음에도 기가 막힌 컨텐츠 들고 올 거니까 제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 댓글 하나하나 모두 답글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저랑 좀 놀아주시길 바랍니다. 이상 패션 흥신소였습니다. 안녕.